우리나라 축구 팬들이 오래 기다렸던 김민재 선수의 바이에른 뮌헨 이적 오피셜이 드디어 떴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19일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 한국 국가대표 수비수로 지난 시즌 나폴리에서 뛴 김민재와 2028년 6월 30일까지 5년간 계약했다라는 내용을 업로드했습니다. 김민재의 등번호는 3번으로 정해졌습니다. 정확한 계약 조건은 밝혀지지 않았으나 전문가들은 김민재의 세후 연봉을 약 1200만 유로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뮌헨이 나폴리에 지급한 buyout 금액은 5천만 유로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로써 김민재 선수는 역대 아시아 선수 최고 금액이었던 손흥민 선수의 3천만 유로의 기록을 경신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초대형 계약에 바이에른 뮌헨 팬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축구 팬들의 관심이 뜨거운 상황입니다. 옆 나라인 일본 또한 각종 스포츠 언론에서 속보를 전하며 이 소식을 알리고 있고 축구 팬들 역시 많은 댓글들을 달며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5채널과 야후재팬에서 실시간으로 업로드되고 있는 대표적인 코멘트들을 선별하였습니다. 어떤 반응들을 보이고 있는지 감상하시죠. 우오오 미쳤다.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토트넘 손흥민, 아시아 사상 최강 DF 바이에른 김민재, 천재 PSG 이강인. 일본은 보코보코가 될 것 같구나. 굉장하지만 얼굴 때문에 인기 없을 것. 바이에른이면 분데스 우승은 확실하고 UCL도 진짜로 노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하다. 일본인의 최고액은 얼마입니까? 모르는 편이 기분이 좋습니다. 바이에른은 돈을 써서 다른 리그 선수들을 가져오는 것이 최근의 흐름이구나. 오타니는 1000억인 것 같지만 이적금 78억엔 등번호 3번 바이에른의 팀 닥터가 도안에서 메디컬 체크. 완전 VIP 대우 아니냐. 프리미어리그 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 김민재 영입 성공. 해리케인까지 영입하면 다음 UCL 우승은 바이에른이 가져갈지도. 요즘 조선이 아주 날뛰고 있구나. 일본은 뭐하고 있어? 트위터 보니 바이에른 팬들이 아주 즐거워 보이는구나. 분데스리가에 넘치는 일본 선수에게는 존재하지 않았던 인기. 바이에른은 똥같은 클럽. 대학 중퇴. 한국 3부 리그. 한국 최우수 DF상. 중국 최우수 DF상. 터키 최우수 DF상. 이탈리아 최우수 DF상. 바이에른. 뭐냐 이 커리어? 일본인은 기껏해야 브라이튼이 한계인데. 소식 듣기 너무 힘들다. 바이에른에게 레귤러 대우로 이적은 굉장하네. 나폴리에서 시즌을 통해 거의 풀가동했지만 이것이 좀처럼 아시아인에게는 어렵다. 오랫동안 아시아 최우수를 유지한 손흥민은 장기간 풀가동에 평가를 높였지만 민재도 컨디션을 오래 유지할지가 다음 관건. 분데스리가는 리그의 팀수가 적고 윈터 브레이크도 있고 일정도 프리미어리그나 세리에A보다 과밀하지 않기 때문에 비교적 편하다고 생각한다. 문제는 그 겨울 브레이크 사이에 아시아 대회가 있다는 것.
손흥민이나 김민재 등 개별 선수 능력이 특출난 것은 일본으로서도 아직도 변함없는 위협이군요. 수비 강화를 도모하고 싶은 바이에른의 김민재가 들어갔고 김민재를 방출한 나폴리에는 이타쿠라 선수가 들어간다는 인연을 느끼면서도 일본과 한국에서 구멍을 메우는 도시계도 아시아 수준이 높아졌다는 느낌입니다. 과거 나카지마의 이적금은 중동이 내놓은 것. 이번에는 분명한 step up으로 바이에른. 전혀 다르다. 그 가치를 진정으로 인정받는 방법으로 이적했습니다. 그 가치가 진짜인지 아닌지 진정한 의미로 시험받게 되겠군요. 바이에른에서 맹활약해 1년 만에 분데스리가 굴지의 센터백이 된 데리프트도 아약스에서 유벤투스로 이적한 연도에는 세리에A에 익숙해지기까지 고생했습니다. 하지만 김민재는 터키의 페네르바체로 이적했을 때도 회의적인 사람들이 많았고 나폴리로 이적했을 때도 일본의 모든 축구 전문가들이 회의적인 의견을 냈었습니다만 개막전부터 맹활약하고 최고가 되었다. 그 보수적인 세리에A가 시즌 최우수 DF를 가입 1년째의 아시아 선수에게 부여하는 것은 그만큼 압도적인 능력 때문이 아니었을까. 나폴리에서 바이에른이야. 나카지마와 비교하지 마라. 동감. 나카지마와 비교하는 것은 무례합니다. 갑자기 나카지마. 부끄럽다고 얘들아. 제멋대로인 생각이었겠지만 터키는 step up을 목표로 하는 선수가 가면 안 된다고 생각했다. 그런 의미에서 앞으로의 활약을 포함 굉장한 흥미가 있습니다. 터키? 페네르바체 다음 나폴리 다음 바이에른. 이탈리아는 어디 갔어? 최근 쭉 3대 0으로 이기고 있고 벌써 옛날만큼 라이벌 의식은 없지만 역시 빅클럽에 3명이 있는 것은 부럽기도 하고 분하기도 하다. 일본은 현 상태에서는 토미야스 한 명뿐이고 적어도 가마타가 이번 시즌 빅클럽에 가준다면 2명. 다른 해외조의 수로는 압도하고 있고 앞으로 미카사와 쿠보가 모두 빅클럽에 가주면 완전히 입장은 역전하기 때문에 기대하고 있다. 대표전의 결과와 개개인의 이적처나 클럽의 격을 같은 시선으로 말해버리는 것은 지극히 얄팍한 생각이라고 할까. 굉장하구나. 솔직하게 다리도 굉장히 빨라서 경쟁이 치열한 바이에른에서도 주력 선수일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이대로 결과를 계속 남겨주었으면 한다. 같은 아시아인으로서 자랑스럽다. 이것은 정말 굉장한 것. 꼭 바이에른에서 UCL을 쟁취해주었으면 한다. 일본은 또 물을 비워버렸을까? 일본도 한국에 견습해 노력해주었으면 한다. 너는 한국인이야. 대표에서의 결과는 큰 차이가 없고 직접 대결에서는 잠시도 지지 않았다. 유럽 클럽 소속의 일본인 선수도 수, 질 양쪽으로 순조롭게 향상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좋아한다면 일본의 걱정보다 향후에 한국에 걱정하는 편이 좋은 것이 아닐까? 훌륭하게 낚시 바늘에 잡히고 있는 내 두익 덕분에 웃을 수 있는 이 녀석 확실히 육해범이잖아 크크.
놀랍다. 개막 5경기가 열쇠다. 거기서 실수나 이상한 실점하지 않으면 정규일 것입니다. 5천만 유로라고 하는 이적금도 스고이. 고액 투자에 신중한 바이에른이 내줬다는 것도 좀처럼 볼 수 없다. 한국인으로는 드문 쿵푸 축구를 하는 것이 아니고 깨끗한 스타일. 같은 아시아인으로서는 정말 바이에른에서 시즌을 통해 활약해 주었으면 한다. 중국 이적과 터키 이적 다음은 아무것도 없다고 마음대로 생각했다. 설마 그것이 빅클럽의 최단 루트였다고는. 한국인이라고 할까? 아시아인이 아니었다면 더 높아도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한다. 100억은 몰라도 90억은 넘어도 신기하지 않다. 아시아인이 평가된다는 것은 일본인 선수에게 있어서도 좋은 일. 놀라운 속도로 출세. 아시아 넘버원 수비수입니다. 오, 드디어 정해졌나? 게다가 등번호 3번인가? 다음 시즌 기대하고 있어요. 이강인과 함께 빅클럽으로 이적. 일본인으로서 부럽습니다. 이 금액은 굉장하네. 바이에른이고 DF로 최고액인가? 한국 언론이 일본에 비해 재미있는 축구 기사가 많아질 것입니다. 손흥민은 한때 100억이 넘었지. 나가지는 않았지만 최근 한국은 대단하다. 손흥민, 박지성, 김민재. 거짓 없는 월드 클래스. 일본인은 미답의 영역. 이처럼 일본에서는 김민재의 빅클럽 이적에 대하여 부러워하는 반응, 질투하는 반응, 축하하는 반응이 혼재하고 있는 양상입니다. 김민재 선수는 이적 발표 직후 인터뷰를 통해 바이에른 뮌헨에서 뛰는 것은 모든 축구 선수들의 꿈입니다. 여기에서 계속 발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단과 이야기하면서 나에 대한 관심이 크다는 사실을 분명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최대한 많은 경기에 나서는 것이 목표이고 가능한 많은 우승을 달성하고 싶습니다. 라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적하여 행복하다는 수준에서 만족하지 않고 더욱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다는 겸손한 태도에 뮌헨 팬들은 행복사하는 중이고, 반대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들은 뮌헨의 하이제킹에 엄청나게 붕괴하는 상황이 트위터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들을 정리하여 빠른 시일 내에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성실한 업로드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